자, 팔 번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관용적인 표현 몇 개? 스물두 개 외우셔야 되겠죠. 교재 이십 쪽이 있습니다. Be made of, 어떤 재료 성질 변화 없이 만들어지다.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 재료 성질 변화가 있죠. Be filled with, 뭐뭐로 채워지다. Be interested in, 뭐뭐에 흥미가 있다. Be pleased with, 뭐뭐에 기뻐서 만족스럽다. Be satisfied with, 뭐뭐에 그냥 만족스럽다. Be bored with, 뭐뭐에 지루하다. Be delighted with 또는 be delighted at, with을 많이 쓴다 그랬죠. 뭐뭐에 기쁘다. Be worried about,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Be disappointed at, 뭐뭐에 실망하다. Be tired of, 뭐뭐에 싫증이 나다. Be annoyed at, 뭐뭐에 화가 나다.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다. Be known to, 뭐뭐에게 알려져 있다. Be known for, 뭐뭐 때문에 유명하다 알려져 있다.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Be married to, 뭐뭐와 결혼한 상태다. Be composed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Be faced with, 뭐뭐에 직면해 있다. Be devoted to, 뭐뭐에 헌신하다. Be involved in, 뭐뭐에 연루되어 있다. Be based on, 뭐뭐에 근거를 두고 있다. 자, 수동태의 관용적 표현으로 영작을 하는 겁니다. 그 모래성은 모래로 만들어졌다. 성질이 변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be made of가 되겠습니다. 그 sand castle was made of sand, 만들어졌다. 유리는 모래로 만들어진다. 요거 자, 현재형이네요. 모래 성질이 변한 거 변해서 유리가 됐기 때문에 from을 써서 be made from이 되겠습니다. Glass is made from sand. 그 유리컵은 우유로 채워져 있다. The glass be filled with이기 때문에 was filled with milk. 있었다. 과거네요. 나는 역사에 관심이 있다. I am interested in history. Be interested in. 기뻐서 마음에 든다. Be pleased with. I am pleased with this place. 나는 이 장소가 마음에 든다. 난 이 장소가 만족스럽다. 일 때는 I am satisfied with this place가 되겠습니다. 나는 그의 이야기가 지루했었다. 과거네요. Be bored with이죠. 그래서 I was bored with his stories. 뭐뭐에 대해 걱정스럽다. Be worried about. I am worried about it. 난 그것에 대해 걱정이 된다. 나는 그 소식을 듣고 낙담했다. 아주 실망스럽을 때는 전치사 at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be disappointed at. 그래서 낙담했다. I was disappointed at the news. 다음, 그녀는 그들의 여행 이야기를 듣는 것이 지겨웠다. 지겹다. Be tired of. 피곤하죠. 듣는 것이. She was tired of hearing. 동명사의 동명사하는 것. 듣는 것. 이게 명사죠. 동명사하는 것. About their trip. 그들의 이야기에 듣는 것이 지겨웠다. 나는 그의 행동에 짜증이 난다. 그래서 be annoyed at. 짜증 날 때, 실망스러울 때 at 쓰죠. I am annoyed at his behavior. 나는 그 행동에 짜증이 난다. 자, 뒤덮여 있다죠. 성에로 뒤덮여 있다. Be covered with. 커버가 닫혀져 있는 거니까. The windows were covered with frost. 이 남자는 경찰에 알려져 있는 거죠. 범죄자로 알려져 있겠죠. 당연히 뭐. 자, this man is known to the police. 뭐뭐에 알려져 있다니까 to죠. Be known to.
자, 때문에는 for입니다. 알려져 있는 거. 그 지역은 강한 바람 때문에 알려져 있는 거니까 This area is known for 뭐뭐 때문에 알려져 있어요? Strong winds, 강한 바람들. 다음, 결혼한 상태로 살고 있는 거. 자, 결혼한 상태 뭐죠? Be married to입니다. With 아니에요. With 아니야. to야. She is married to a writer. 그녀는 작가랑 결혼한 상태다. 결혼한 상태로 지금도 살고 있고 계속 살고 있는 거예요. 미국 오십 개 주로 구성되어 있다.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Be composed of. The United States is composed of fifty states. 그래서 미국이란 나라는 저기 states 주들이기 때문에 뭐 복수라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걸 한 덩어리로 해서 the로 묶어줘서 미국을 얘기합니다. The U S be composed of 오십 개 주로 구성되어 있다. 우리 회사는 그 문제 직면에 있다. Be faced with 뭐뭐에 직면해 있다. Our company is faced with the problem. 그녀는 가족들에게 헌신적이다. Be devoted to. 그래서 she is devoted to her family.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는 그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 Be involved in. 뭐뭐에 연루되어 있다. 그는 그 사건, the case에 be involved in. He is involved in the case. 그 이야기는 사실에 기반을 두고 있다. Be based on. 자, the story is based on fact. 그 이야기는 사실에 기반되어 있다. It that 수동태를 보시면 뻔한 내용일 때, 특히 by people인 것은 생략 가능해도 됩니다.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굳이 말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people을 주어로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수동태 by people을 그냥 싹 다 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원문일 때는 이런 게 원문이지만 굳이 이렇게 쓰지 않고 밑에 it that으로 쓰는 이유가 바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that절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조슈아가 열심히 일한다고 말한다. People say that Joshua works hard. 시제가 같네요. That Joshua works hard is said. 그래서 주어가 길고 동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주어가 길으니까 가주어 써서 It is said that Joshua works hard가 되겠고요. 그래서 조슈아를 이렇게 앞으로 빼면 이제 to 부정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Joshua is said to work hard가 되겠습니다. 그들은 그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They think that he is happy. 시제도 같네요. That he is happy. 그 다음에 is thought. 동사 by them. 그 다음에 that절이 너무 길으니까 뒤로 왔고 가주어 써서 It is thought that he is happy by them. 그들에 의해서. 그들에 의해서 뭐 특별, 특별한 그들이 누군지를 말하고 싶을 때는 그들에 의해서 쓰지만 그들에 의해서를 굳이 쓰지 않아도 될 상황이면 뭐 by them을 빼도 되겠네요. 요거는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듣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요. 근데 by people 이런 것은 사람들은 그냥 그런 사람들은 그냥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알고 있다 이런 것들은 그냥 빼도 되겠죠. by people은.
다음 이제 he가 앞으로 나와서 he's thought to be happy. be가 왜 들어갔죠? happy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is happy에서 is가 be로 바뀐 거예요. Be happy by them. 자, 이번에 믿는다. 그들은 그가 행복했다고 믿는다. 행복했다고 과거네요. They believed that he was happy. 시제가 다릅니다. 시제가 달라요. That he was happy is believed by them. 다음 it으로 써서 It is believed that 절 he was happy by them. 그 다음에 he가 앞으로 왔죠. He is thought 한 다음에 당연히 이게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to have been happy가 되겠죠. By them. 사람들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자, 현재 시제죠, 다. People know that the earth turns around the sun. That the earth turns around the sun is known. 알려져 있다. 자, 여기 보시면은 by people이 생략이 된 겁니다. 어, 주어가 너무 길고요. 동사가 나오니까 It is known that 절이 되겠습니다. That. 자, 이렇게 제, 태양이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라는 것이 알려져 있다. It is known 되겠고요. The earth를 앞으로 빼면 The earth is known to turn around the sun. 그래서 to부정사 나왔습니다. 이번엔 보고하다 report 나왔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그것을 샀다고 보고했다. 과거네요. 과거했다고 보고했다. 과거 과거 시제가 같습니다. They reported that we bought it. 이렇게 되겠고요. that절 앞으로 보면 that we bought it. 우리가 그거 샀다는 것이 그 다음에 was reported 된 거죠. 그들에 의해서. It was reported that절이기 때문에 it was reported that we bought it by them. we가 앞으로 가면 we were reported to buy it by them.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하나만 잠깐 넘어가면 어, 우리가 또 민감하게 굴 때가 있죠. 그들은 우리가 그것을 샀다고 보고했다. 자, 산 게 먼저고 그 다음에 그 산 걸 본 상태에서 보고를 한 거기 때문에 이 산 게 더 과거의 이전의 상태라고 생각하면 had를 써야 되겠죠. Had. 그러면 우리는 보고했는데 우리가 이미 그것을 그 과거 이전에 시제, 한 시제 전에 산 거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 that we had bought it was reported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도 it was reported that we had bought it 이렇게 되겠어요. 민감하게 생각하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to부정사 나올 때 we were reported to 그 다음에 요 뭐가 나왔어요? 과거에 또 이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이전의 상태를 하려면은 have 피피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전의 상태로 쓰면 이제 have to have bought가 되겠죠. 여기가 과거인데 그 이전의 상태를 나타내기 위해서 have pp 쓴 거고, 여기가 현재고 여기가 과거라고 해도 여기 현재고 여기 과거가 되려면 또 have bought 똑같이 나와요. 하지만 앞에가 현재이기 때문에 이거 아 과거에서 왔구나. 요게 과거면 아 대과거에서 왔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한 시제 앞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to have 피피가 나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점검을 쭉 풀어봤고 채점을 해봤습니다. 틀린 부분 오답 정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틀린 거 다시 한번 점검하셔야 됩니다. 가리고 써보기도 하고 재시험 보기도 하고 하면서 완벽하게 통과된 후에 나도 강사를 넘어가야 됩니다.
나도 강사로 넘어가기 전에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채점하고 그냥 그냥 넘어가 버리면 나도 강사에서도 또 힘들어집니다. 이게 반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누적 반복입니다. 나도 강사 학습 주의사항이 뭡니까? 다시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제가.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학습과 점검을 순서대로, 순서대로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순서, 순서대로 차근차근 차례대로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나도 강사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제대로 학습하지 않은 상태에서 대뜸 나도 강사 요약본으로만 암기를 하려고 하면 숙달 안 된 상태로, 이해가 안 된 상태로 주구장창 암기만 하면 하게 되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추가적인 오지선다형 문제풀이는 오프라인 학원 내에서도 별도로 제공하지만 온라인 학습자 여러분들은 시중 문제집, 수동태 문제집을 구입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실력 발휘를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 어, 요게 바로 나도 강사가 되겠습니다.